여기에 뭐 올려놨다고? 봐야겠다. 나의 팬아트가 뭘지 궁금한걸. 두근두근. 군두군두. 군두군두. 랄랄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진. 와, 감사합니다. 저장해야 되나? 슥, 슥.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게 팬아트야? 개쩐다. 이거, 이거. 이거당, 쩐당, 귀엽당, 고마워요. <laughs> 뭐냐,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다. 나보다 잘 그려야지. 나보다 못 그리면 안 돼. 고마워요. 쉔을 해보도록
즉시 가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할게요. 그래서 천천히 해봐야겠다, 천천히. 이제 오버 안 하고 그냥 진지하게 할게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오버하니까 안 돼, 오버. 오버는 상당히 좋지 못한 거야. 일로와.
논란의 여지가 없군.
데리고 와. 근데 Q가 계속 쓸 수 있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이거 한 대 맞고 라인 밀어도 돼요. 먹어주고, 먹어주고, 나이스.
균형을 지탱하게.
라인 땡겨진다. 그쵸? 먹어주고. 이게 근데 퀸 같은 애들 상대할 때 맞으면서 하기 편하네.
소리 없이.
이게 또 W랑 같이 찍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미니언 먹으면서 하면 되니까. 천천히 할게요, 일단은.
그래야
안 던지고 천천히. 먹어주고 W 찍자.
전진하겠다.
먹어주고. 응? 아, 이거, 이거 Q 돌아온 다음에 되는구나.
그림자로
먹어주고. 좋아, 이거 씨에스 먹는데 진짜 근데 문제 없겠다, 이렇게 하면은.
그리 가겠다.
나 없는데?
아, 빠져, 빠져, 빠져!
안정된 발걸음으로
아, 일로 와, 일로 오라고, 그냥. 뭐 하는 거야. 씨에스 못 먹었잖아. 킬 주면 안 돼요. W가 이제 그 평타 맞는 거.
그리 가겠다.
막는 거. 평타 막는 게 있어요. 짜증 안 내, 짜증 안 내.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먹어주고. 이거 짜증 내는 게 있나? 짜증 내는 게 느껴져요? 그렇군.
논란의 여지가 없군. 그림자로부터
아, 바로 안 막혀지네.
안정된 발걸음으로
포션 먹자. 먹어주고 딱 좋은 나이 고마워요. 저 닉네임이 수상하지만 아니겠지.
전진하겠다.
먹어주고 때려주고. 아, 저거 왜 안 먹히냐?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됐다, 먹었고. 공격이 은근히 세가지고 괜찮다. 됐어, 됐다. 와, 근데 개세다, 개세다, 개세다. 와, 미친, 미친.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주고.
즉시 가겠다.
겁나 세다. 저 킬인데? 집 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애매하다, 이거.
소리 없이.
먹어주고.
그리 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에스 먹기 편하다. 근데 씨에스 먹기 되게 편한 건 좋다. 먹어주고.
소리 없이.
그러니까 좀 생각을 하면서 롤 해야 되겠다, 그죠? 그쵸? 생각을 하면서 그 먹는 거지. 먹어주고.
안정된 발걸음으로
먹고.
먹고. 피비 아니에요.
그림자로부터
씨에스 일단 괜찮다. 어?
우리의 뜻이 확실하다.
와, 게이득 봤다. 게이득. 와, 이 미치. 와, 저거, 저거. <laughs> 그럴 수 있어. 저게 왜 안 맞지, 근데?
즉시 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좀 안, 아, 이상해졌다니까? 안 맞아. 맞아야 되는 건데 안 맞아. 맞아야 되는 건데 안 맞네. 그래서. 아, 나이스.
논란의 여지가
근데 좀 안 맞는 게 있다. 진짜로 이상해졌어요, 약간. 난 분명히 맞는다고 생각했거든? 평소에 맞았어, 그게.
전진하겠다.
어, 저건 진짜 좀 이상해진 것 같아. 그 전멸은 내가 이상한 거 맞거든? 전멸은 내가 못한 게 맞아. 근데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예로
아닌 것 같아. 죽었네. 쓰려고 했는데. 싸움 일어나면은 써줘야 돼요.
논란의 여지가 없군.
먹어주고. 씨에스 근데 괜찮다.
알겠다.
어? 평타, 평타, 평타. 와, 딜 오졌다, 진짜. 딜 미친다. 딜 미친다, 솔직히.
그림자로부터
일단은 이거 잘 쓰이면은, 연습 좀 하면은, 그 원딜 상대로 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의 뜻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궁 써줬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 가겠다.
나왔고. 근데 일단 도발 못 맞추면 진짜 딜 그 되게 애매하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견제할 게 없어요. 도발을 무조건 맞춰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발을 무조건 맞춰야 돼가지고.
소리 없이.
즉시 하겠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집 갈게요. 어차피 이거 텔포 있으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 이거 딱 써주고
안정된 발걸음으로
신발 하나 가지고. 근데 이거 거드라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안정적으로 이거 쓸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진하겠다.
와, 라인 바로 미네. 평타 한 대! 나이스. 오졌다. 괜찮아요. 회비 안 될 수도 있죠.
즉시 하겠다.
어딜 도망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적을
나이스! 야, 세다. 진짜 세다. 인정? 세다. 편, 이게 그러니까 판정이 되게 쪼잔해. 근데 세요. 세기는 되게 세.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목표 확인.
일단 미니언 먹긴 되게 편해졌어. 사기, 아직 근데 사기인 것 같아요, 은근히. 일단 개인적으로는 좋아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안 해봤어, 나는. 그 전에 리신, 쉔을 안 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 도발이 근데 판정 여기까지 좋으면은 좀 오버일 것 같긴 해요.
소리 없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그냥 좋은 느낌?
안정된 발걸음으로
이 자식이 와드 하나 해주고 들켰어.
승리할 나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목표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집 가자. 어? 갈 수 있을 것 같, 갈 수 있을 것, 갈 수 있을 것, 가, 간다, 간다, 간다. 집 간다. 가지고, 이거 가지고, 포션 하나, 아, 이거 하나 더 가지고, 포션 두 개, 그리고, 핑어 하나, 이것까지.
논란의 여지가 없군.
이동기. 근데 도발이 너무 많이 늘었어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천천히 봐주면서 하자. 그럼 될 것 같지? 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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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전진.
도발이 짧은 건가? 십오 초면 짧은 건 아니죠. 이렇게 해서 라인 밀고. 와, 세다. 인정.
그리 가겠다.
세다, 세다.
그림자로부터
어, 맞췄나? 안 맞았다. 이게 여기 Q에 여기 해놓고 이렇게 쓰는 게 중요하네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Q 하나 넣고.
즉시 가겠다.
나이스. 개세다 진짜. 이게 레드가 있어가지고 한번 킬 노리는 게 가능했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전진하겠다.
좋았어, 좋았어. 이게 또 도발풀 안 한 이유가 맞췄어도 죽을 것 같, 안 죽을 것 같았어. 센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센데 그냥 세다. 들어가라. 이 자신을 믿는다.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내가 먹는다. 내꺼. 와, 쓰레기. 개쓰레기 인정? 인정. 담다담다. 이거 가지고 나이스.
안정된 발걸음으로
티엠에 바로 가는 것보다는 지금 이거 밀리니까 이거 밀고 밀고 밀고. 야, 근데 라인 되게 빨리 민다. 야, 이거 안 돼. 아, Q 하면은 그리고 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사거리도 늘어, 늘어요. <clears throat> 늘어요. Q 하면은 이거 사거리 조금 늘어, 조금. 룬 어떻게 늘었냐면은 지금 공격력 팔에 방어력 십, 체력 구십.
논란의 여지가
백이었나 구십이었나.
명예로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너 안 죽는다. 주고, 해주고, 해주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발, 제발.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어우, 죽을 뻔했네.
그리 가겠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그림자로부터
이번에는 이거 가져야 될 것 같다. 신속의 장화가 아니라 이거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그 거대한 히드라 가지고 이제 바로 이거 가질게요. 그 어디 있냐? 이거, 이거, 이거. 공 삼십 초. 근데 일단 그 운영하는 방법은 전 쉔이랑 별 차이가 없고, 이제
전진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력은 조금 줄었는데 딜량이 늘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딜량이.
안정된 발걸음으로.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알겠다.
야, 됐고, 됐고.
즉시 하겠다.
됐어, 됐어.
제압.
어, 저기 W 근데 더블유씨가 애매했다. 안 되네. 되게 애매하다. 아. 에이씨. 딜량이 좀 애매하다. 딜량이 들어가는 게 좀 애매해.
포탑이
맞다이가 옛날보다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세진 것 같지가 않다. 조금만 더 해보면 알 것 같긴 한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에이, 왜 안 가?
소리 없이 그리 가겠다.
개자식. 아, 이기고 싶은데 이거.
논란의 여지가 없고
정글 돌아야 되나? 그리고 그 도발에 있는 탱이 없어져가지고 그게 또 애매해요.
그림자로부터
W 이거 잘 써야 되는데, 어, W 선마해야 되나? 그러면은 E 선마가 아니라? 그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전진하겠다. 그림자로부터
뭐하냐 뭐하냐.
즉시 하겠다.
막아주고.
우리의 뜻이 일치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팀 좀 애매한데. 써주고 방어해줘, 방어해줘야 돼 일단은. 또 E 써주고. 나이스. 개우졌다. 크, 좋았어 좋았어.
그리 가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리 없이.
일단 검 던지는 게 없었어요.
논란의 여지가 없다.
그렇고
안정된 발걸음으로
이거 이거 이천삼백 원. 에스피 소리사님 고마워요.
균형을 집행하겠다.
집 가자. 조금만 더 먹을까? 그리고 피비에서 또 이상한 템 나왔던데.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암살자 전용. 그리고 보니까 탈론 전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 탈론한테 좋으라고.
명예롭게. 그림자로부터 알겠다.
어우. 근데 한타가 되게 애매하다 진짜. 도발 선마하고 이천삼백 원 팔자. 어차피 이제 쓸 데도 없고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궁 있으니까 써주고.
즉시 하겠다.
오 킬 됐는데 무리하지만 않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전진하겠다. 그래야지.
여기 다섯 명 다 있고 도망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이쪽으로 가지고 가주자 가주자.
상대한 가치.
적을 처치.
먹어주고 나이스. 먹어주고 nice doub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야, 오졌다. 여기에 top으로 가자마자 바로 이제 다시 여기 봇으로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엄청난 운영.
안정된 발걸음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역시 미션 안 걸면 잘한다니까 나.
소리 없이.
어디 어디 어디다 박아줄까. 이쯤에 박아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
에이. 아, 아쉽다. 버리네. 와, 저걸 버리네 진짜. 별, 별도, 별은 여기 아니야. 별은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서 이거 가지고 이거 가자.
이거 아무래도 쿨감 별로 상관이, 쿨감 가야 되나? 잠시만요. 쿨감 필요 없을 것 같다. 아, 쿨감, 쿨감이 나은 것 같다. 이거 밴시보다는 쿨감.
그리 가겠다.
궁 이십 초. 궁 변신. 여기 가가지고 또 궁 쓸게요. 아, 잘못 썼어.
논란의 여지가 없다. 전진하겠다. 그리 가겠다.
삼 초.
즉시 하겠다.
가자. 먹어주고 이거 그냥 깔끔하게. 아, 빠져, 빠져, 빠져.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다 예상하고 있었죠. 먹자, 먹자. 나이스.
우리의 뜻이 일치한다.
어, 다 해주고. 빵, 빵.
명을 집행하겠다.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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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좋았다, 좋았다.
조심스럽게 나아가.
내 기력이 좀 많이 달아요, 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인 밀고.
명예롭게.
창, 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크, 끝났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좋아, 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개 좋았다.
나
쑥, 쑥, 쑥.
포탑을
솔직히 쉔 캐리다. 인증, 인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꺼. 예! 캐리했당. 피카츄 라이츄 바위 거북이 버터플 야도란 비존두 두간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예후. 게이득 받고 어디 딜량이 일 등 나이스.